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아토미스웨이브의 한 부분을 질문을 주셔가지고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. 일단 아토미스웨이브는 이렇게 생겼고요. 이렇게 생겼는데 제가 지금 카바하고 요 팩은 분리를 해 놓은 상태입니다. 분리를 해 놓은 상태고 기본적으로 카바 쪽 나사는 다 풀어놨어요. 일단 그러면 영상으로 하면서 설명을 드릴게요. 일단 Atomiswave 분해 방법부터 해서 일단 나사는 다 풀으시면 이 커버를 벗길 수가 있어요. 그러면 이제 영상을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렇게 이제 커버를 다 풀으시고 요, 요 이제 잠마 방향, 잠마 방향으로 해서 살짝 들어 올리면서 빼시면 이렇게 빠지고요. 이렇게 커버가 분해가 되면 요 팬 쪽 하네스 분리해 주시고, 그 다음에 볼륨 조절하고 이쪽 단자는 이렇게 빼주신 다음에 요 육각렌치, 육각렌치 가지고 요거를 풀어 주셔야 돼요. 일단 기판까지 드러내실 경우에는 요 렌치로 요거를 다 풀어 주셔야 돼요. 요 보시면 이렇게 이제 두 개씩 이렇게 이제 요쪽 시리얼 단자 그리고 밑에 그래픽 단자 쪽까지 한꺼번에 요거를 렌치를 다 해서 풀어주시면 되시고요. 일단 요거를 풀으신 다음에는 요 위에 얘가 이렇게 플라스틱 플라스틱 이렇게 잡혀 있어요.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잡혀 있는데 요거는 요 후크 쪽을 살짝 물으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물으면서 잡아 당기면 쏙 빠져요. 이렇게 볼륨하고 시리얼하고 이렇게 빠지면 여기에 나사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가 있고요. 이 나사를 풀어주시면
나사를 전부 풀어주세요.
나사를 다섯 개를 풀어주시고 살짝 들어 올리면 이렇게 빠지고요. 그러면은 이렇게 메인보드가 보일 거예요. 요거 아까 브이제이 쪽을 풀었기 때문에 이 써멀 돼 있는 부분만 잘해서 이렇게 살짝 들어서 당겨 주시면 쏙 떨어집니다. 이렇게 떨어지고요.
여기 보시면 이제 질문 주신 게 요 배터리를 어떻게 교체를 하느냐 물어보셨어요. 근데 여기에 들어간 배터리는 씨알 이공삼이나 이런 게 아니고 엠엘 이공이공이라고 이게 rechargeable, 충전이 되는 배터리예요. 삼 볼트짜리고요. 얘는 같은 게 있으시면 뒤집어 보시면 뒤에 단자가 있어요. 이 부분 납을 녹여서 당기시면 쏙 빠지는 방식인데, 일단 이 배터리를 구하기가 그렇게 우리나라에서는 아마 쉽진 않을 거라서 여기를 씨알 이공삼이 그냥 충전이 안 되는 건전지로 교체하실 수가 있어요. 그럴 때는 요 뒤에를 보시면 여기에 충전 쪽 그 회로가 있어요. 충전 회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여기서 디 팔이라고 써 있는 요 다이오드 한 개만 똑 떼내시면 돼요. 요 디 팔이라고 되어 있는 다이오드 한 개만 똑 떼내시고, 그리고 나서 여기에 씨알 이공삼이나 뭐 이런 삼 볼트짜리 수은전지를 어 이렇게 용접을 하시거나 아니면 납땜이 되어 있는 거를 구하시거나 아니면 소켓을 달아서 끼시면 돼요. 쉽죠? 요거까지는 제가 준비를 안 해서 그냥 급하게 영상 찍는다고 지금 해보고 있는 거고요. 만약에 그렇게 하신다 그러면은 여기를 뭐 니퍼로 잘라내시거나 아니면 인두기를 달궈서 살짝 당기시면 쏙 빠져요. 그렇게 해서 요를 떼내시고 소켓을 달아서 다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. 이건 atomiswave 기판은 이렇게 생겼어요. 요게 이제 요 씨피유를 보시면 저기랑 되게 많이 비슷하죠? 그 나오미, 나오미하고도 많이 비슷해요. 이렇게 생겼고요. 그러면 오늘은 요 배터리 쪽 부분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찍어 봤고요. 잊지 마시는 게 씨알 이공삼일을 가르시면 반드시 여기 디 팔 다이오드 하나를 떼어버리세요. 그렇게 하셔서 하시면 됩니다. 뭐 이번 영상은 요거 설명드리는 걸로 마무리 짓겠습니다. atomiswave 그래도 좀 하시는 분들이 계시긴 한가 봐요. 이렇게 해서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